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가정예배 말씀은 다니엘 이 장 십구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감사의 핵심 코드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기독교인의 핵심 코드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요, 개인의 삶에서 핵심 코드는 감사입니다. 살면서 왜 감사가 중요한가 하면 감사는 나를 건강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같은 상황에서 없는 것을 생각하면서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불평하거나 분노하면 내가 품고 있는 칼이 나를 찌르게 됩니다. 결국 상처만 받게 되고 수명만 단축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받아들이는 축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일찍이 인도의 시인 타고르는 감사의 분량이 곧 행복의 분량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적을 만들어내는 행복의 핵심 코드가 감사이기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나 출판사에서 나온 기적의 피아노라는 책에 보면 시각장애 피아니스트 예은이의 꿈을 담은 희망 연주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눈이 보이지 않고 악보도 볼 수 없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예은이는 피아노를 보면서 똑같이 생긴 돌이 어떻게 다른 소리를 낼까라는 신비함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흥얼거리는 소리를 듣고 피아노로 소리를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주변에서는 그를 천재라고 생각했습니다.
방송국에서도 섭외가 오고 행사에서도 섭외가 왔습니다. 그러나 악보를 볼 수 없어서 콩쿠르의 한계를 느끼면서 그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마음을 비추는 피아니스트가 되자. 장애의 한계를 느낀 어린아이도 절망 속에서 긍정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피아노의 소리가 다 다르듯이 자신의 장애도 다른 사람과 다를 뿐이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요즘의 연약한 아이들처럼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기까지는 어른들의 도움이 컸습니다. 결국 어린 예은이의 밝고 긍정적인 생각이 그의 인생의 기적을 불러오게 되었습니다. 눈을 뜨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 그의 삶이 행복해지는 것이 기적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감사는 우리 삶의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삶이 삐거덕거릴 때 감사를 통해 평안해지고 찬송을 통해 힘을 얻게 됩니다. 어떤 부부가 헤어지기로 결심하고 목사님을 찾아와 상담을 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주례도 해주셨는데 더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참 이야기를 듣다가 목사님께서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집에 가서 감사 노트를 써오는데 서로를 만나서 좋았던 일 한 가지와 감사한 일 열 가지씩을 매일 써서 한 달 후에 가지고 오라고 했습니다. 한 달 후 성찬 주일날 그 감사 노트를 가지고 오면 그 노트를 보고 기도해 주겠다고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부부가 목사님을 찾아왔는데 신혼부부처럼 해맑은 모습으로 왔습니다. 감사가 이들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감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의 위기를 감사의 키워드로 해결해 나간 사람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큰 신상의 꿈을 꾸었을 때 생긴 일입니다. 꿈을 해석하지 못해 불안에 빠진 느부갓네살은 박수와 술객 등 갈대아 술사들을 불렀지만 해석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런 소식을 들은 다니엘은 왕을 찾아가 약간의 시간을 주면 그 꿈과 해석을 함께 해드리겠노라고 약조를 드리고 세 친구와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밤에 이상을 통하여 은밀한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체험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느부갓네살의 꿈과 그 해석을 알게 된 다니엘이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드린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감사의 핵심 코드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찬송과 기도입니다. 다니엘의 찬송에는 몇 가지 고백이 나옵니다. 첫째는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께 있으며 왕들을 세우시고 폐하시며 총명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찬송했습니다. 그리고 빛이 그에게 있기에 어둠을 물리치시고 구한 바를 응답하신다고 찬송했습니다. 이 엄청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섬기는 저와 여러분은 무조건 감사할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감사를 찾아보십시오. 예수 믿고 좋았던 일과 감사할 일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족으로서 서로 좋았던 일과 감사할 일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행복해지실 것입니다.